내 이름은 짱구, 사람입니다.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고기입니다. 진짜 완전 꿀맛. 제 동생 짱아는 정말 싫어요. 저는 액션 가면이 세상에서 제일 좋아요. 사람 고기 도대체 그딴 거 왜 먹죠? 밥 먹어도 먹어도 맛있어요. 제 친구 훈이는 사람입니다. 사람입니다. 제 친구 훈이는 먹어도 먹어도 맛있어요. 밥 도대체 그딴 거 왜 먹죠? 사람 고기 세상에서 제일 좋아요. 저는 액션 가면이 정말 싫어요. 제 동생 짱아는 고기입니다. 진짜 완전 꿀맛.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사람입니다. 내 이름은 짱구.
야, 구독하면 애인 생긴대. 거짓말. 진짜 생긴다니까. 거짓말. 진짜 생긴다니까. 거짓말. 언젠가 애인 생길 거야. 구독, 좋아요.